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한화오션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른 새벽부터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월요일장 제가 미리 예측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 우리 주주분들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오늘 내용도 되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한화오션 금요일날 큰 변동성이 나타났죠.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에서 보합까지 마감을 한 건데요. 보합에 마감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따 오전에 장 시작이 되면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걸 예상이 되는데요. 네, 그 이유가 코스피 지수가 삼 점 팔 퍼센트 조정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금요일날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에서 좀 반등을 하면서 좀 굉장한 힘을 보여줬다라는 거. 네, 거기다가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강하게 조정받던 게 결국 장 마감을 할 때 말아 올리면서 이 V자 반등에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당장 오늘부터 이 코스피 지수가 좀 갭상승 가능성이 나오는데요. 그럼 가장 강력했던 이 한화오션이 좀 좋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실제로 이 두 번의 밑꼬리가 발생하면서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진 건데, 그 매도 물량은 결국 이 세력들이 싹 받아가는 흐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당연히 한화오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는 현 구간에서 주가가 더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텐데, 당연히 매도에 대한 생각도 드실 겁니다. 네, 제가 어저께도 좀 강조하면서 얘기 드렸죠. 뭐라고 했죠? 지금은 절대 이 매도를 던질 시기가 아니다. 왜냐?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인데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죠. 현 구간은 홀딩하면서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고, 네, 현 구간 제가 적어드릴게요. 이 매도 금지 구간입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에 매도 금지라고 좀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댓글 한 번씩 작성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제가 현 구간 얼마 매수, 얼마 매도라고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을 이끌어 가시고 좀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탁금을 보시면 일단 오늘 지금 시장의 유동성 고객 예탁금이 이 팔십조 원을 유지하고 있죠. 자, 우리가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이 칠십조 원대였는데 우리가 주식한 이래 지금까지 이렇게 큰 돈이 주식시장에 들어왔던 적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 시장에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요, 이 보통은 이 주도주가 더 갑니다. 미래 성장성과 그 다음에 실적에 대한 가시성이 높은 이런 주도주의 자금이 더 집중되는 경향이 강한데, 그만큼 한화오션은 그만큼 대기세가 강하단 말이에요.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이 지금의 실적 발표부터 해서 이제 후속 뉴스들 새롭게 이제 나오게 되면 주가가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 자금이 어디로 들어올까요? 우리 조선소로도 꽤나 많은 자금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일단은 한화오션 최근에 이런 조정받은 이유는 지금 개별 악재가 있다거나 이 조선 섹터가 안 좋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지금 미국발 이 에이아이 버블간 우려감 때문에 이 반도체 지수가 폭락을 했고요. 우리나라 영향을 받아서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이 필두에서 급락을 한 건데, 지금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가 바로 조선업종이죠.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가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이 한화오션 시가총액이 사십조 원으로 가장 강력한 조선 섹터의 대장주인데요. 지금 같은 조정은 기업 가치가 훼손되거나 이런 모멘텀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재료까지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결국 견조한 흐름을 만들면서 좀 앞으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으로 예상할 수가 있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하거나 흔들리시는 구간이 아니다. 오히려 조정을 받았을 때 우리가 추가로 대응할 수 있는 좀 기회가 될 건데요. 네, 실제로 육십일선 하단 부분에서 좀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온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게 단순한 그냥 상승이 아니에요. 네, 실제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이천사백 원까지 상승을 했다라는 거는 단기적으로 이제 오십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 라인에서는 칠만 원 초반에서 십이만 원까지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육십일선 아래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여러 번 나왔다라는 거예요. 네, 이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육만 원 선 부근에서 이 라인 구만 오천 원까지 네, 강하게 반등하면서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었죠. 이만큼 한화오션이 이 육십일선 부근에서 굉장한 반등이 나왔는데, 지금은 더 중요한 게 육십일선 터치하기 직전에 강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네, 이거는 지금 대규모 세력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그 와중에 코스피 지수, 나스닥 지수가 좀 강한 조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강한 세력이 입성한 가운데, 네, 우리가 주봉으로 잠깐 보더라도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항상 나오거든요, 주주 여러분들. 근데 이때는 시황에 따라서 이 외부적인 요인에 따라서 이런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미국에서 안 좋은 소식이 나오면 이 박스권, 이 하단 구간에 위치해 있다가 악재가 다시 풀리면 다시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오고 이걸 좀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이 십사만 원을 돌파하는 순간 순간 upside가 많이 열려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네, 사 분기 또는 내년 이십육 년도부터 이 본격적으로 이 수주가 나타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월봉으로만 보셔도 지금 추세가 전환된 시점이 일 년도 안 됐다라는 거죠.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이전에 어떤가요? 이게 수십 년 전인데 중요한 건 정말 크게 나왔죠. 최고점 역사적인 최고가 이십팔만 팔천칠백삼십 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강한 조정을 받았는데 이 조정받은 기간이 자그마치 십오 년이에요. 십오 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십 년 동안 횡보기간이 있는데 이 횡보기간이 바로 십 년이고, 그러면 십오 년의 조정, 십 년의 횡보, 매물 소화를 이렇게 긴 세월 동안 했고요. 그리고 나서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이제야 좀 고개를 들었습니다. 지금 상승 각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 앞으로 이 슈퍼 사이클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좀 장기적인 우상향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중요한 건 이제야 고개를 들었고 이제 추세 전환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정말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지금 많은 개인분들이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중요한 거는 지금 거래대금까지 역사상 가장 많이 터지는 구간이고요. 이제 완벽하게 이 조선 섹터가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같은 조정을 만들면서 좀 경과 흐름을 만들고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고 있다. 네, 저는 한화오션이 이번 연도에 이십만 원까지는 좀 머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에 이제 한화오션 이제 이십만 가자 또는 주주분들께서 좀 원하시는 목표가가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제 영상 댓글창에 좀 파이팅 넘치게 네, 원하시는 목표가 한 번씩 작성해 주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네, 수급을 좀 보시면요. 지금 개인들이 계속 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외국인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물량을 던지면서 좀 강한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결국 이 외국인들이 주가를 누르려고 매도를 하는 와중에도 이런 밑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반등을 했다라는 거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반등 구간에서 이 외국인들의 물량을 털리지 않으려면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외국인들이 이 한화오션 종목을 매도하려는 게 아니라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한화오션 외국인 차트를 같이 볼 건데 이 외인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이 공매도가 나갈 수가 있고 이 혹은 매수로 전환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죠? 이 외인들의 물량을 받치면 굳이 이 공매도를 칠 이유가 없으니까, 주가도 이렇게 안 떨어질 거니까. 자, 그런데 어때요? 한화오션 지금 외국인들이 이 순매도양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고점에서 열심히 이렇게 매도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조정을 만들면서 좀 견고한 흐름을 만들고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도 뭐 있죠? 공매도 세력들이 좀 난리가 났는데요. 네, 공매도 지금 평균 단가 십이만 팔천칠백 원이죠. 현재 한화오션 주가가 십이만 구천사백 원에서 좀 손실을 보고 있다라는 거고, 네, 가장 중요한 건 이 매매 비중이 오 점 팔구 퍼센트로 역대급으로 높습니다. 원래 매매 비중 보시면 일 점 팔 퍼센트, 뭐 일 점 칠 퍼센트 이 정도였는데 지금 오 점 팔 퍼센트로 역대급 위기 상황인 거고, 공매도 잔량까지 보시면 지금 팔백칠십만 주 역대급으로 지금 손실을 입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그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숏 커버링이 나온다라는 거죠. 왜냐면 손실이 커지면 결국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청산 위기가 될 수 있고요. 근데 물량이 결국 이 매수세로 전환된다라는 거고, 이 매수세로 전환되면서 숏 커버링, 이 숏 스퀴즈가 터지면서 역대급 파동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같은 구간에서 이런 눌림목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뺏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강한 파동, 좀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건데요. 이런 기회들을 우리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네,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네, 그만큼 지금 구간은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건데요. 이런 조정에 좀 반가움을 가졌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들을 저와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혼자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무조건 추격 매수로 들어가기보다 좀 실시간적으로 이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이 호가 흐름 좀 하나하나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잡고 이 타점대로 대응하는 게 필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예요? 우리는 세력의 선택을 읽어내는 게 곧 우리의 수익이자 이 핵심 포인트이다. 앞으로도 지금 같은 조정이 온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기회로 적용될 수가 있다고 했죠. 돌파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 돌파 흐름을 반드시 올라타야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한화오션 종목에 빠삭해 알고 있는 제가 이 라이브로 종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화오션 소통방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랑 다시 한번 조정을 줄 때 매수하는 타이밍까지 다 소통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한화오션의 오션이라고 네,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정확한 한화오션에 좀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수 있는 건 네, 결국 저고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 누르신 다음에 한화오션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좀 확실한 타점과 전략 내용을 받아갔으면 좋겠고, 아, 추가적으로 간혹 가다가 좀 소통방 입장이 불가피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추가로 남겨주시면 아, 소통방 입장이 불가피하신 구독자분이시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문자로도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주는 내용과 같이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이런 대응과 전략 내용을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동안 이 한화오션을 보유하시면서 좀 궁금했던 부분이나 좀 고민스러웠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자, 이제는 꼭 입장하셔서 좀 기준점을 잡아갔으면 좋겠고, 네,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 네, 지금이라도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따가 오전에 제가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라서요. 네, 라이브 링크까지 같이 함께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도 네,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어, 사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네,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이 조정 구간에서 네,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네, 바로 선물, 즉 지수거래입니다. 네, 보통 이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이 수익을 내곤 하지만 네, 선물 거래는 좀 다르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숏 포지션만 잡는다고 가정하면은 오히려 떨어지는 와중에도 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좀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그리고 숏, 하락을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숨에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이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서 대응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팔만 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이십육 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의미하는 건 되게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네, 현물만 들고 네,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네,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라는 사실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 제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네, 지금 빠르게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주주분들께 동일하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네, 무료로 제공하는 만큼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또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두 개에서 세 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백 퍼센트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육 개월 후에는 육천사백만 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육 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육천사백만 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육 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육천사백만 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이를 뿐더러 네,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